안녕하십니까. 3월 10일입니다. 얼마나 찾아 헤맸는지 모릅니다. 그 1층에서 108층, 그 다보탑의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얼마나 찾았는지 모릅니다. 생각해보면 찾기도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올라가지를 않고 있었습니다. 그거를 이상하게 홍련암 앞에서 어마무시하게 큰 문어 한 마리 40만 원 주고 사서 방생한 그날 열렸습니다. 아니요, 실천했습니다. 실천하고 나서 그런데 이상하게 아무런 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낮잠도 자고 그래 봤는데 아무런 꿈도 없어요. 꿈에서 가르쳐주는 놈도 없어요. 실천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야, 내가 이제 부처님 법 공부해서 처음 실천해봤구나. 실천하고 나니까 알 것 같았어요. 법보장의 보배 창고, 그 여래장의 법보장의 창고를 여는 행운의 열쇠가 금강삼매경 진성 공품이라고요. 그래서 어제 새벽 1시에 나와서 그 진성공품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본문 들어갑니다. 이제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체험이고 확신입니다. 자신의 삶에, 자신의 인생에 기적이 일어나는 지점, 공의 나의 진성공품. 그때 사리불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양극성, 음과 양, 양극성을 넘어 조화의 인식대로 살아가려는 보살의 수행. 즉, 사람들은 나쁜 상황을 좋은 상황으로 바꾸고 싶어하고, 모자라는 것을 풍족하게 바꾸고 싶어하고, 불안정한 것을 안정되게 바꾸고 싶어하고, 늙음을 젊음으로 바꾸려 하는 것을 넘어 그 양극단의 두 상황을 다 포용하는 바른 인식의 힘을 기르는 보살들의 수행에는 좋다, 나쁘다, 흉하다, 길하다, 이익이 된다, 손해를 보다, 유리하다, 불리하다 등등의 그렇게 이름 지어진 고착된 생각의 틀이 없습니다. 이거를 제가 실천한 거죠. 세 가지 계율, 즉 섭률 의계, 섭 선법계, 섭 중생계, 그런 세 가지 계율에도 어떤 형식도 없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 세 가지 계를 지키는 방법이 단 한 가지 방법으로 일거에 계를 지키는 것이 완성된다고 하시는 것입니까? 중생들을 위하여 설명을 해 주시옵소서. 원하옵건대 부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들을 위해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이제 자세히 들으라. 그대를 위해 설명하여 주리라. 선남자여, 좋거나 좋지 않다거나 하는 법, 즉 나쁜 상황, 좋은 상황, 모자라는 것, 풍족한 것, 불안정한 것, 안정된 것, 부자, 가난한 사람, 늙음, 젊음, 좋다, 나쁘다, 흉하다, 길하다, 이익이 된다, 손해를 본다, 유리하다, 불리하다 등등의 선과 불선은 거짓자기, 즉 세계 나의 마음을 따라서 변화하여 일체의 살면서 부닥치고 만나게 되는 모든 일에 자신의 잣대와 자신의 언어로 그렇게 상을 세워 분별한 것이니 거짓된 자기인 세계 나의 양극성, 참된 자기, 거짓 자기, 성령의 나와 망령의 나, 나쁜 상황, 좋은 상황, 모자라는 것, 풍족한 것, 불안정한 것, 안정된 것, 늙음, 젊음, 좋다, 나쁘다, 흉하다, 길하다, 이익이 된다, 손해를 보다, 유리하다, 불리하다. 그 양극성의 두 가지 마음의 일주문을 넘어 영의 초월지에 마음의 닷을 내리면 온갖 나쁘니까 좋게 하자, 어려우니 어려움을 벗어나자, 돈이 없으니 돈 벌자, 당신이 그렇으니 나도 그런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렇게 한쪽 극성을 반대 극성으로 바꾸려 하거나 한쪽 극성을 눌러서라도 삶의 질이 개선되어 마음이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일체의 그릇된 연이 끊어져 없어지게 되느니라. 왜냐하면 선남자야, 하나의 근본적인 그 무엇, 즉 원하지 않는 하나를 부정하고 원하는 하나를 추구하면, 원하지 않는 하나를 부정하여 하면 다른 것도 저절로 부정하게 되고 그 결과 둘로 이루어진 전체가 무너지게 되는 것인데, 이는 양극성의 어느 한 극성도 일어나지 않아야 하느니라. 예를 들면 아기의 출산 과정에서 수축과 확산 운동은 아기의 생명과 탄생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인데, 수축을 억누른다면 확산도 억눌려지고 그 결과 아기의 출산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또 들숨과 날숨은 생명을 유지하는 것인데 들숨을 막는다면 날숨이 막혀지고 그 결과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세 가지 작용이 모두 멈추어지는 것이기에 수축과 확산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들숨과 날숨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나쁜 상황 좋은 상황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모자라는 것 풍족한 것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불안정한 것 안정된 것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늙음과 젊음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좋다 나쁘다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흉하다 길하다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이익이 된다 손해를 보다 두 가지 모두 받아들이고 유리하다 불리하다 두 가지 모두를 받아들이면 여여의 말 그대로 뜻에 머물게 되며 육도의 문이 닫히게 되므로 네 가지 연이 여여에 순응하게 되어 삼계를 저절로 세 가지 계율을 저절로 갖추게 되는 것이니라. 어마어마한 가르침이었어요. 지금 우리 진성공품 첫머리. 인연이라는 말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네가 그랬으니까 내가 이러잖아. 원래 잘못은 네가 한 거잖아. 그 네가 그런 것, 그게 인이고요. 네가 그랬으니까 내가 그러는 거잖아 라는 게 연이에요. 관은 인과 연이 싸워야 되겠죠? 그래서 누가 이기거나 누가 지거나 하겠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이 진성공품의 우리 금강삼매경의 사구게. 정말로 그 사구게 때문에 모든 것이 그동안 어리석음이 다 제 경우는 제 눈에 보였습니다.
잘 한번 금강삼매경 사구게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시는 3월 10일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니다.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공부가 늦어질까봐, 그거 나도 다 아는 건데요. 그러실까봐 말씀 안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그냥 40만 원짜리 문어를 방생해서 그런지 이게 자고 나니까 그냥 확 가슴으로 들어오는데 살 것 같습니다. 실천을 하고 나니까. 네 가지 연이 순하게 앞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3월 10일 아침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